주말에 간 거야?
아,
우리 차서
찐 맛있는 사람 맛있어.
지금 남자들은 사진 전혀 안 찍고 있어.
이거?
웃긴 게 뭐냐면 한번
이게 느끼한 거야.
노랑 색깔, 노란색 소스 그 뭐지?
머스타드?
어.
이거 사게?
뭐야, 왜 이렇게.
쫀득이?
아니, 난 살 생각 없었는데.
나도 없어.
그건 뭐야? 돌멩이?
이건
아. 와. 오, 뭐야? 일하고 있어.
우와, 그냥 그렇게 하면 그냥 나오는 거야?
콩나물도 나오네. 맛있어? 응, 피순대 맛있겠다. 미쳤다. 이건 질길 것 같은데, 왠지.
끝부분이어서 바를 수 없어.
아니, 눈에 보이는 것만 바르는 거야.
쫄깃쫄깃하지.
엄청 옹골지다. 피순대네. 자기 피순대. 이건 왕 피순대. 쌈장은 식판이네.
근데 김치 맛있어.
전라도 김치 맛이 아니야?
몰라. 구분을 잘 못하겠는데, 근데 맛있게 익었는데?
응. 전라도 냄새인가? 엄청 연한 전라도.
다 익었어.
음. 초장 먹어볼까? 다대기 타임. 음. 받았어. 와, 꽃지 얼마만이야? 어, 6년 만이다. 서해인데 오빠 파도 치는 거 봐, 저기. 그때 어렸는데 참, 그치. 나 23살이었어. <laughs>
와, 햇빛이 없어.
아, 인스타 올리려 그랬는데, 오디오 들어갔잖아.
아니야.
<laughs> 다시 할게. 오, 오빠 완전 위에 있어, 갈매기. 오이씨. <laughs> 와, 갈매기 짱 많아. 갈매기들이 못 날아서 여기 서 있나?
힘들겠다.
그니까 날아갈 수가 없어. 어, 갑시다. 어, 여기?
하나 빼먹을래?
그래. 진짜 많아. 근데 술 안, 잘 피해 다녀야 될 것 같은데? 저기 뭐 만드는 것도 있네.
아, 연 존나 많아.
와, 지옥이야. 없는데 공갈이야.
하나 겨울이.
응, 응.
우리나라가 이렇게 연날리는데 진심이었나?
몰라. <laughs> 처음 해봤어, 이런 광경을. 이렇게 쫓기는 삶을
추억에 쫓기는.
사던 데는 여기.
굴 하나 먹어볼래요? 지금 깡물인데?
엄청 크네요.
응. 좋지.
오. 사장님 우럭도 있어요?
우럭 몇 마리 안 남았어요, 이제.
오, 와우, 오, 와우.
아,
<laughs> 어.
아우, 신기해.
얼음.
와, 와,
우럭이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도다리를 큰 거 해야 될 것 같아.
와,
우럭보다 도다리 맛있어요.
와. 날개여서 무게 측정이 안 될 것 같은데?
근데
가리비 해 까먹을래?
가리비?
어.
그래도 되지. 해가 어디 있는데? 해가 없어.
해 어디 갔냐고.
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냐고. 너 내 회를, 회 어디다 갖다 지웠니? 회 어디 갔냐고.
해?
회, 지금 일몰 시간인데.
해?
<laughs> 번화가에, 이렇게 번화가 근처에 하는 건 처음이다, 그치?
제육처럼.
제육처럼?
가리비는 까놔야 되나? 뚜껑?
가리비?
어.
반 자르면 돼, 그냥 댕겨. 아우. 그리고 뭘 해야 하냐면, 얘는 잘라서 섞어놓고, 좀 이렇게 이런 걸 도마로 둘 수가 있지? 좀 충격적이야.
이게 ocean view 때문에 참는다.
아닌가? 생각보다 얼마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오! 짠.
여기다가 아예 뿌리자, 이렇게.
많이 드슈.
맛있게 드십시오.
올해 한 해 나한테 입금만 안 했으니 내년에 할 수 있도록.
안 들리옵니다. 회 먼저 먹을래, 그래도.
그래. 매콤하구만.
음,
아,
이 맛입니까?
역시 인생 쓰다.
아, 쌈장 안 샀네?
쌈장 줘?
응.
네 왜?
뭐야? 너무 협소해.
제육볶음 맛있다. 그래도 이게 조그마니까
응.
언니가 갖고 온 게 더 싱싱했다. 큰 거. 또 석화를 먹게 될 줄이야. 하나 해봐. 석화.
아니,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먹어. 왜냐면 나 저번에는 예전에는 먹고 뱉었잖아.
게장 먹었다. 벌써 그런가?
응.
Glam your success. Escalade.
하고 같이 쓰니까
코창법.
미안.
나보고 묻힌다고 뭐라 그러더니 내 그걸 침을 뱉어? 뭐야?
미안.
<laughs> 그만 뱉어 나한테.
10년간 저작권료가 따뜻하대. 따뜻하다는 게 얼마의 기준일까? 나한테 화내.
어?
가, 절로.
우리 우리 로또!
가! 아!
아! 오늘도 우리 따뜻할 수 있어. 어? 대신
나 화장실 가서 맞출래.
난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.
아, 결국 살려놨어?
응, 난 먹을 거야. 나 개찌렁이 움직이는 거 봤어.
저 또 이상해.
먹지 마, 그럼. 내가 다 먹을게.
왜? 너 일부러 얘기했지. 또 시작이네, 너. 나 안 된다니까.
너가 베꼈잖아! 조금만 먹을게.
아우, 아우, 아우. 식초에서.
밥 조금 넣어서 하는 게 더 맛있다.
아이고 그래도 통과다. 맞네. 오케이. 뭐 많이 따라가봤어.
아, 괜히 초장했다. 가리비 초밥 먹어볼걸.
저 9번 잡을까? 9번? 빨간 공에 우리 공이. 그리고 저
진짜 막 썰어 회다.
엄마! 어? 이거 좀 도와줘. 어?
오늘 준비한 무대에 대해 살짝 알려주신다면.
우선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었던 데이식스 멤버들의 마음을 또 노래로 전할 예정이고요.
짠하자.
그리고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들의 포인트만 엄선해서 가요대제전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
올해 마지막 짠이야. 아, 싫어. 힘들어.
네, 감사합니다. 전역 후 첫 완전체 무대라고 하니까 저희도 영광입니다.
아름다운 청춘에 앉아 함께 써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
느려, 느려. 더 빨라야 돼.
너가 뭘 알아? 그만. 나도 이거 갖고 싶어, 반지.
철사 갖다 줘?
아니, 저 조명도 달아줘, 그럼.
케이블 타이 줘?
아니, 케이블 타이 말고 이 위에 조명도 달아달라고. 크레모아로 달아주면 만족할게. 새 걸로. 내 거 말고.
우리 거 말고.
미니로. 크레모아 미니로.
뭐야, 데이식스 특집이야. 네 개나 해.
소주잔 좀 갖다 줘. 빨리. 헛개수라.
나도 보자 좀.
일어나. 아, 그.
네, 이제 1분가량 남았습니다.
네,
네.
태연아, 59분이야.
1분밖에 안 남았다는 게 지금 믿기지 않는데 정말 시간이 너무 빠르고요.
네. 민현 씨는 9, 8, 7,
아, 나 내 얼굴 나와서 당황해. 오! 30살!
뭐야? 이거.
감자. 아니야?
이거?
감자 같,
꿀빵.
감자인 줄 알았어.
입천장 아파. 부탁해.
근데 이거 후식 아니야?
물.
감자. 마탕 맛이야. 그치?
상추 많아.
응. 숙주 왜 이렇게 통통해?
어때?
맛있는데? 응.
시원해?
응. 해물이라서 확실히 달라.
고기?